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및 팩트에 기반하여 분석하는 Fact Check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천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에코프로비엠, 테이팩스, 에스케이온, 솔루스 첨단 소재의 실적 발표를 추가하여 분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엘지엔솔의 매출액은 육조 사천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천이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전분기의 매출액은 육조 팔천억에서 사 분기에 육조 사천억으로 감소, 영업이익은 사천사백억에서 사 분기에 마이너스 이천이백억으로 적자 전환한 것이 아쉽습니다. 엘지엔솔은 이천이십오 년 북미 시장의 전기차 침투율을 십 퍼센트 초반으로 전망을 하고 있으며 글로벌 배터리 시장은 이십 퍼센트 중후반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북미 시장의 전기차 판매량 성장률을 보수적으로 전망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점 추진 전략에서 제품, 품질 경쟁 우위 확보는 이브이 세그먼트별 최적 솔루션 제공을 통한 고객 대응 차별화, 엘에프피 고용량 셀 기반 이에스에스 시스템 역량 차별화, 비엠에스 진단 기술, 에이아이 기반 품질 관리 체계 고도화, 중점 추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 가이던스는 전년 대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증가, CAPEX 투자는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축소, 북미 지역 tax credit 대상 물량은 사십오 기가에서 오십 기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삼성에스디아이의 매출액은 삼조 칠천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천오백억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전분기의 매출액은 삼조 구천억에서 사 분기에 삼조 칠천억으로 감소, 영업이익은 천이백억에서 사 분기에 마이너스 이천오백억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성에스디아이의 시장 전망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중국 중심의 전기차 판매량이 성장하였고 이천이십오 년은 미국, 유럽 시장 중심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전고체 배터리 고용량화 달성 및 양산 기술 완성, 차세대 프리미엄 각형 피세븐 개발 완료, 엘에프피 플랫폼 기반 상품화 추진, 소형 초고출력 신제품 출시, 경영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엘지화학의 매출액은 십이조 삼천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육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천오백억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엘앤에프의 매출액은 삼천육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천사백억으로 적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분기 연속 영업이익 적자를 발표하고 있고 매출액 또한 매분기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코스모신소재의 매출액은 천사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육십삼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의 매출액은 천팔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백일억으로 적자 지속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POSCO홀딩스 매출액은 십칠조 팔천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구백오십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육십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포스코퓨처엠의 매출액은 칠천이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백십삼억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천보의 매출액은 삼백십팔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이십육억으로 흑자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러지의 매출액은 오백구십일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구백십팔억으로 사 분기 연속 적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액은 사천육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육십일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구십육억으로 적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테이팩스의 매출액은 삼백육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삼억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에스케이온의 매출액은 일조 오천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삼천오백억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솔루스 첨단 소재의 매출액은 천육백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십삼억으로 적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발표하는 업체는 추가하여 업로드 예정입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관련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